가을 이야기. 시 탁여송, 낭송 김화순. 높아지는 하늘로 깊어지는 가을이 어뜩한 바람을 타고 희번덕거리며 날아온다. 스치는 갈바람이 두툼한 어깨를 툭 치며 맑은 공기 저편에서 소처럼 씩 웃으면 가을 소녀가 되어 못다한 노래를 부르고 싶다. 유영하는 고추 잠자리, 한들거리는 코스모스의 율동에 나의 가슴은 부풀어 오르고 나의 가을은 빨갛게 무르익어 한 입의 낙엽이 되어간다. 가을 하늘 아래 서면 가슴에 꽂히는 햇살을 받아 온기를 미리 비축해서 그 온기로 혹독한 겨울을 넉넉하게 나야겠다. 사랑이란 이름으로.